세안을 해도 피부에 뭔가 계속 찝찝한 느낌, 저만 그런 줄 알았어요. 서울 마포에 거주하는 40대 다정님은 요즘 들어 피부에 뭔가 자꾸 얹혀지는 느낌이 들었대요. 화장을 지워도 피지가 남은 듯 답답하고 세로로 벌어지는 모공이 거울 볼 때마다 거슬렸죠. 예민한 피부라 클렌징도 늘 신중하게 골랐는데 이상하게도 세안 후엔 당기고 메이크업은 들뜨는 악순환이 반복됐대요. 그러다 인스타그램에서 피지와 모공 관리에 효과적이라는 코나피딜 우유니스톤 루틴을 보게 되었고 처음으로 은희쌤에게 문의를 남겼어요. 홈케어를 시작한 뒤 무겁던 얼굴이 점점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았고 피부결이 정돈되니 마음까지 차분해지는 걸 느꼈다고 해요. 요즘은 화장 전에 손이 덜 가서 아침 시간이 여유로워졌다고 웃으셨어요. 혼자 고민하지 말고 나에게 맞는 방법부터 시작해보세요. 오늘도 은희쌤 믿고 화이팅!